다이어트를 하고 싶긴 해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진짜 다이어트인가 다이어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헷갈릴 만한 영상. 첫날은 호기롭게 바나나랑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브로콜리, 흠, 초코칩 쿠키도 먹었어요. 맛있던데? 이거 망해가지고 그냥 먹는 거고 내가 망한 거 아니에요? 원래 제가 이런 몸매가 아니었는데 아, 이 바지가 진짜 저한테 컸거든요? 근데 단추까지 풀러져. 이거 어우 이거 아닌 것 같아. 인사하지 마, 나가지 마, 이렇게 다니지 마 라고 말하면서 라고 말하면서 오트라떼 하나 먹고. 사실 오늘 약속이 있었어요. 피자랑 어, 치킨 하나 조금 시켜주고 맥주도 진짜 조금 먹었어요. 친구가 욕할 정도로.
제가 원래 평균 몸무게가 한 사십팔에서 오십 그 사이 왔다 갔다 했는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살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나고 안 빠질 살이 찐 거 있죠? 그래서 이제는 조금 관리를 해주면서 먹방을 하면 좋지 않을까. 사실 제가 먹방 영상 안 찍을 때도 진짜 개 많이 먹긴 해요. 영상 탕맛이 아니다.
자, 둘째 날에도 몸무게 한번 재줘야죠. 그냥 수분 좀 날라간 정도? 둘째 날이니까. 어제 맥주도 마셨겠다. 바나나랑 계란 그리고 사과 주스. 제가 사실 다이어트를 왜 하냐면요, 제가 남소를 받았어요. 원래는 안 받으려고 했다가 좀 막무가내로 받으라고 하길래 그냥 받았어요. 지금 현재 군대에 있는데 이제 여소를 해달라고 한 거죠. 휴가가 별로 안 남아가지고 저도 다이어트를 좀 예의상 해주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. 아, 후기도 지금 풀까? 결국은 어, 제가 화나서 화냈어요. <laughs> 첫 만남이 드라이브를 했어요. 새벽 열두 시에, 원래 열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뭐 늦어가지고 두 시간 지연돼서 열두 시에 만났어요. 그래서 뭐 드라이브 하다가 뭐 한, 한두 시간 정도 이제 얘기하고 집을 와가지고 뭐 그게 첫 만남이었고, 두 번째 만남의 성사는 없었다. 아, 원래 만나기로 했는데 이번에도 늦는 거예요. 이유도 없이 그냥 한 시간 늦게 만나자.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는 알겠다고 했죠. 상대방이 말해줄 때까지 기다렸지. 어, 근데 말을 안 해. 왜 늦는지 이유를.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갑자기. 아, 다이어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좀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왜? 라고 물어봤어요. 왜 늦어? 이렇게 물어봤는데 가족이랑 밥을 먹고 집에 오는 시간이 좀 늦어졌대요. 여기까지는 오케이, 알겠어. 그래서 결국엔 네 시에 만나기로 했어요. 자, 그리고 문제의 네 시. 분명 삼십 분 전까지는 연락이 잘 왔는데 네 시부터 연락이 없는 거예요. 난 준비 다 했는데 화장 다 하고. 뭐지? 좀 참다가 이제 네 시 오 분에 어디냐고, 내가 뭐 약속 장소에 먼저 가 있을까 이랬죠. 차가 있어가지고 저 데리러 온다 했거든요. 그것도 안 봐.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갑자기. 약속을 왜 이렇게 안 지켜?
<laughs> 그래서 뭐 제가 나오지 말라고 했죠. 사과도 없고 솔직히 이유도 타당하지 않았고 제가 물어봐야 이유를 말해준다는 그 태도가 좀 마음에 안 들었고 이런 걸 다 설명을 했어요. 이러이러해서 나는 시간 낭비라고 느꼈다. 그냥 나오지 마라. 나 집에 가겠다. 이랬죠. 하여튼 뭐 미안하대요. 뭐 어쩌고저쩌고 뭐 시간 낭비라고 느꼈겠다. 그래서 제가 엉 이러고 끝이 났습니다. 내 다이어트는 누굴 위한 것이었을까? 그래도 킵 고잉 갈 거고요. 그만 찍을래. 제가 일하는 곳에서 솔직히 밥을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좀 조금 손님 없을 때 숨어서 먹긴 해요. 집에서 다 가져온 음식들이고 카페 음식들은 제가 다 사 먹어요. 되겠지? 안 되면 어떡하냐? 사장님 보시지 마세요.
손님, 진짜 손님 올까봐 두려움에 좀 떨면서 먹고요. 항상 손님 오면 바로 숨겨요. 근데 이 호밀빵에다가 계란 올려서 먹는 거 진짜 맛있어. 이 호밀빵이 진짜 맛있어. 산남동에 팔거든요. 브레드 코코라고 전 산남점 거를 좀 자주 즐겨 먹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어요. 다른 지점은 잘 모르겠고.
그리고 좀 아쉬워서 제가 일하는 카페의 신메뉴 <laughs> 네, 이걸 먹어줬고요. 본궁 석갈비였나? 뭐 그거. 자, 비주얼 미쳤다. 응, 밥이랑 뭐 국수랑 아 밥이랑 잔치국수랑 뭐 야무지게 좀 먹어줬고요. 양심에 찔려서 밥은 진짜 조금 먹고 국수도 진짜 조금 먹었고 양배추 진짜 많이 먹었어요.
집에 와서 칼로리도 좀 태울 겸 구마랑 온몸으로 놀아줬어요. 진짜 좋아해.
제가 셋째 날에 아침 영상을 찍었는데 날라갔어요. 죄송해요.
당근라페 루꼴라 샌드위치랑 빵징이 크림빵? 뭐 그거랑 모카 소금빵 진짜 많이 먹었죠?
그리고 저녁에는 집에 가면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아보카도 토스트. 진짜 맛있어. 진짜 진짜. 건강 문제 때문에 여덟 시 이후 금식했고요. 강제로. 집 가는 길에 친구가 북문당 샌드위치가 그렇게 맛있대 라는 말 한마디에 이렇게 길빵을 한번 해줬고요.
점심은 브로콜리 네 알이랑 계란 하나랑 아몬드 세 개랑 <laughs> 피칸 쿠키랑 라떼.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저녁은
저녁은 이제 저희 엄마 진짜 맛있게 잘하는 간장국수가 있거든요. 이거 진짜 맛있어. 청양고추 올려 먹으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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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살이 많이 찔 것 같아. 어, 모르겠고 일단 먹어줬고요. 이제 조금 슬슬 내 인내심 한계가 오는 타이밍이에요. 작심 삼 일이란 말이 있잖아요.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.
사실 양심에 찔려서 이 연어는 사 초밖에 안 돼요. 연어랑 연어회랑 연어 초밥이랑 맛있게 먹었어.
전 항상 구마한테 똥땡이라고 놀리거든요. 얘도 속으로 얼마나 나를 똥땡이라고 생각을 할지. 미안하다.
아, 드디어 정신을 차렸어요. 요거트랑 바나나, 뭐 브로콜리랑 땅콩버터, 그리고 사과 주스 진짜 조금. 땅콩버터가 혈당 관리하는 데 좋잖아요. 먹었어요. 그리고 문제, 오늘 <laughs> 입 터졌어요. 친구 만나가지고 놀았거든요. 입이 터졌어. 친구가 치킨을 자꾸 먹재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먹자 했나? 아, 어쨌든 당연히 전 오케이를 하고 <laughs> 치킨을 먹어버렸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다음 영상에 나갈 거고요.
음. 나 양념 처음 먹어봐.
아, 또 요아정을 시켜 먹재. 어떡해. 아, 솔직히 요아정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 오늘따라, 이날따라 왜 이렇게 땡기던지.
음. 음.
꿀소리. 아, 미쳤다. 맛있었다. 후회 없다.
뭐야? 트름한 거야? 아니야. 그래서 트림해도 돼요? 아니야.
다음날부터 이제 포기를 했고요. 그냥 건강식 말고 일반식 먹어주면서 뭐, 뭐 일 킬로그램인가 이 킬로그램 빠진, 빠졌네요. 음, 뭐 빠졌네, 야호.